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Asiana Airlines Flight 365 HO3117 bound for Shanghai Pudong International Airport.
맞다래 맞다.
Please fasten.
상해 짱. 귀엽다잉.
어? 되게 귀여운데? 야, 패드 같다, 패드. 근데 또 이 카메라.
아, 왜 이렇게 좀
이렇게 해도 되나 봐. 어, 우와.
이거 중국의 기세다.
중국의 기세. 차가워. 차가워?
맛있다. 맛있어? 그 정도야?
별미다.
약간 꽤나 크다.
새콤해. 별미야, 별미.
약간 냉채.
냉채 느낌. 맛있다. 생각한 거랑 다른데 맛있다.
그녀의 선택은?
나에게 야구공의 기운을.
과연.
과연.
어쩌지?
이게 북한 아니야? 아, 근데 좀 웃겨.
무서워?
무서워.
한저 위치행도 보여주시죠? 어떻게 보여주죠? 가방에 달 거 생겼다.
아, 이것도.
짠! 고생했어요, 오늘.
아, 그냥 그 양꼬치 소스만 나는. 근데 불맛이 나 진짜.
신기해.
응, 응.
그러게?
우리 채식주의자야? 어, 차가운 오이 나온다. 차가운 오이.
야, 진짜 우리 채식주의자 같다.
네. 아, 혈당 스파이크 방지란 말이 너무 웃기네.
왜일까? 뭘
빨리 익는 순서대로 나오나 봐.
야, 마늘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
양꼬치 하나 맛보고 더 시키고 싶은데.
나도.
진짜 저거 우리 거다. 어때? 어때, 어때? 우리 거지?
어.
감자랑 같이.
헐, 헐, 헐. 조심해.
원래 이렇게 안 까지나요?
조금 잘 안 빠지네요.
뭔 퇴폐한 냄새가 나는데요?
그러게.
원래 이 냄새가 안 나요?
안 나도 이렇게 근데 맡아본 적 없어.
좀 심한데요?
닭고기만이 우리의 희망이다. 어쩌는 가득 가득.
여기 채식 식당이네.
근데 사람 다 맛있어.
근데 버섯도 맛있고 감자도 맛있고. 야채는 다 맛있었어.
응. 오이 진짜 맛있고 구운 마늘도 맛있었어.
맛있어? 마지막 시도.
아, 우리 거다.
닭꼬치. 닭꼬치? 야, 이건 괜찮다.
지금 19도야.
어, 근데 꽤나 쌀쌀한데?
근데 내일 우리 최고 기온이 22도랬잖아.
허구덩.
내일 겉옷을 좀 가방에 넣어가야겠는데? 니트 입고도?
너 그 기모 잘 챙겼다, 야.
과연 야구가 나올.
제가 갖고 싶은 건요, 요 야구공이거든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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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두두두두두두두.
긴장됩니다.
어?
<laughs> 바로 실망하신.
김현주가 이거 나오면 어떻게 했던 거 나왔다.
까만색?
아니. 아!
요상하게 생긴. 울띠. 내일 다시 가볼까?
어. <laughs> 재도전.
울싱. 어, 나름 귀여워.
아, 이 화분통도.
어, 뭐야?
<laughs> 거기다 넣었다 뺐다 하는 건가 봐.
어, 좀 귀엽다. 귀여워. 약간 마음이 조금 살아나.
<laughs> 쉬운 사람. 완전히 가짜 창문. <laughs>
这个，有这个，有这个。
아, 네. 아.
这个。
다.
그치?
디즈니랜드 갑니다.
야. 진짜 퉁퉁 부었네. 좀 심각해.
그니까.
웃자는 맛있게 먹었으니까 뭐 괜찮아.
웃짤 저짤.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야, 너 왜 이렇게 예쁘냐?
<laughs> 빅토리아가
빅토리아까지 보고 빅토리아 시크릿인가 했는데 빅토라이 개심이야.
아니라 사람이 없어.
건물 자체가 좀 망한 건물인가?
심지어 오늘 일요일인데?
내 말이 왜 이러지?
의문일세.
서성이의 점심길. 엄청 근데 여기까지도 다 예상하인데? 저기부터?
맛있겠다.
요리처럼 나오네.
매콤하다잉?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와, 단맛이다.
그래?
응.
기대. 왕기대 된다. 부드러워?
응.
오, 진짜 부드러워.
음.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어, 나 좀 중국, 아, 북한 사람처럼 나오지 않아?
어, 그 옷이.
빨리 봐봐.
진짜 향긋해, 요리가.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응.
진짜 고추가 은은하게 맵네?
응.
먹어요?
네.
이거 찍어 먹어야 되나?
아, 谢谢. 음.
맛있지?
현재 네 블로그에 꼭 이거 오리탕 시킨 거 써주라잉.
아, 국물이 살짝 원래 그러네.
당구국물?
살짝 그런 향?
고기 향인가 보다. 쿰쿰한 향이 나서?
그런가 봐. 모리 향이 나.
맛있는디?
만나겠다. 와, 이 숟가락 처음 쓴다.
아, 맛있다. 후추 뿌려 먹어야겠다.
어, 야.
완전 후추 국물이야.
돼지국밥.
맞아, 맞아.
아, 그 맞네. 쿰쿰한 냄새 나는 게.
아,
시원시원한 어, 장난 아니다.
프로야, 프로?
어, 완전. 중국 최초로 중국 기술만으로 만든 애니메이션 영화라서 대단히 고무적이고 중국 애니메이션 기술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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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서 우리나라랑은 잽도 안 된대.
밀크티가 아니야. 아이스티 같은.
난 밀크티 맛 나는데?
아, 밍숭맹숭 립톤인데요?
너도 밀크티 맛인데?
아이스티. 아닌데?
밀크 맛이 나는데?
왜 색깔이 아니잖아.
어? 이거 그냥 화장품 맛 나는데?
이거 맑은 색이잖아, 지금 봐봐.
근데 현재 너 거꾸로 것 같다잉?
싸갈.
쉽지 않은 차이티의 도전이었습니다.
가자. 근데 진짜 멀리 보인다.
거의 다 왔구만요.
귀여운데?
정말 귀엽잖아. 야, 이거 귀엽다.
무거워, 근데.
움직여봐.
자, 보세요.
오, 개 귀여워. 왜 이렇게 옹졸하게 하나만 열어놨냐고. <laughs>
야, 이런 외국인 어떻게 찾아?
아직도 못 찾아가고.
너무 웃겨.
끝없이.
야, 다시 돌아왔잖아, 여기.
어딘데?
왔던 길.
아니, 그런 거 없었잖아. 아, 진짜 개웃기네. 끝없는 매표소 찾기의 여정.
드디어 찾았다.
所有人都这么喜气洋洋。
깜깜하네.
내가 이런 것을 탈 수 있을까? 이렇게 무서운 것을?
아자, 아자.
루룽. 맛있어?
우와, 맛있다. 우와, 토마토 맛있잖아. 이제 한국 하이디라오 자신감 생겼다. 아, 이리 귀여워.
저 아저씨한테 혹해가지고 그 새까맣게 입고 왜 어떻게
<laughs> 제 4번째 이동. <laughs> 또 있나봐, 뭐가. 이 길에서?
나 이거
물정 놓는 비를 따라가서 시계를 펀치. 개웃긴다. 드디어 밥이다. 알아? 된장 맛이 나는데? 된장볶음 맛.
这样笑起来很漂亮。
진짜 범상치 않네. 이거 진짜 다신 못할 체험 아님?
너무너무 수치스러워요. 야, 나이 30 먹고 이거 내가 오늘 선택한 걸까?
반성완. <laughs> 방금까지 이 얼굴로 살고 싶다고. <laughs>
아, 개웃기다.
이러고 발 마사지 받으러 온 게.
정말 어떻게 먹는 거지? 그냥 먹으면 되는 건가?
소스가 강력하게 맛있네.
음.
음,
생선은 안 짜고 밑에 야채만 짜네?
야채만 이거 짜장면 건가? 아니, 그냥 혹시 몰라서 한번 떠봤어. 나 잘, 나눠줘봤어.
보는 게 진짜 웃겨.
왼쪽부터 고양아 재밌니?
눈 감았다고.